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돈찍는TV의 돈찍는 기계입니다. 오늘은 2021년 3월 12일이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좀 룰루랄라 노래가 좀 나오죠. <laughs> 많이 반등을 해줬습니다. 어제 오늘 반등을 많이 해줬고, 이 반등이 하락 추세를 멈추는, 조정을 멈추는 반등이라서 좀 더 기분이 좀 우리가 좋다고 느껴지는데요. 다음 주에도 좀 봐야 되겠죠. 오늘도 시황하고 Today Topic 좀 보고요. 제가 단타 친 것도 좀 알려드리고 하겠습니다. 오늘의 중요 뉴스는 쿠팡 상장이죠. 쿠팡이 상장했고 공모가보다 무려 40.7% 올랐어요. 우리나라 돈으로는 한 80조가량 될 겁니다. 아, 대단하죠. 이제 뭐 이렇게 되면 대단한 겁니다. 진짜로 이게 중요한 것이 이제 우리나라 업체들이 하나는 엑소더스 할 수도 있고요. 우리나라에도 해봤자 소용없네. 야, 우리나라 하면 쿠팡 지금 이마트가 한 5조 됩니다. 5조. 예, 네이버도 아시죠? 근데 이제 쿠팡은 네이버 다음입니다. 네이버가 1위에요. 그리고 이 쿠팡하고 제일 비슷한 게 이마트의 쓱닷컴, 쓱 아닙니까? 그죠? 근데 이마트는 5조 받는데 얘는 80조 정도 받습니다. 첫날에는 10조 정도, 100조 정도. 그랬는데 지금 제가 중요한 것은 이러다 보니까 이 마켓컬리 있지 않습니까? 마켓컬리도 새벽 배송 마켓컬리, 이분이 그 대표이사님이신데, 마켓컬리도 이제 쿠팡에 이어서 미국에 상장할 것이다라는 걸, 그걸 검토하겠다라는 거죠. 네, 이제 좋은 종목들은 다 또 밖으로 나가게 생겼네요. 그래서 오늘 저는 또 마켓컬리도 이런 소식이 있으니까 마켓컬리가 미국에 상장하면 또 되게 좋을 것이다라는 생각이고, 사실 쿠팡 관련 종목도 이미 떴다가 가라앉았고요. 그죠? 이제 마켓컬리 종목들이 또 떴습니다. 오늘 잠시 확인 좀 해보고요. 그래서 오늘의 빅 이슈는 뉴욕 증시에 쿠팡이 데뷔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LG에너지솔루션, LG화학, 아직은 우리는 LG화학이라고 부르죠. 원통형 배터리 투자 속도 내는 겁니다. 오창 공장 라인을 늘리고 3분기까지 생산 능력을 25% 확대하기로 했고요. 그게 미국의 전기차 공급을 늘리려고 합니다. 요런 뉴스가 뜨면 항상 원통형 배터리라 그러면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되느냐? TCC 스틸, 그 다음에 뭐 깡통 만드는 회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신흥 SEC라든가 나라 M&D, 상신 EDP를 봐야 되는데, 요즘은 TCC 스틸이 제일 낫고요. TCC 스틸은 제가 그저께 물린 영상 보여드렸잖아요. 오늘 결과 좀 보여드릴게요.
LG가 우리나라에만 투자하는 것이 아니고 또 통 크게 미국에다가도 5조 원짜리 투자를 하죠. 5조 원, 5조 원 투자합니다. 요거는 이제 요런 속내가 있어요. 지금 SK하고 이미 그 소송이 끝났잖아요. 근데 이제 미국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할 수가 있죠. 그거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죠? 야, 나 5조 원이나 좀 투입해. 빨리 우리한테 좋은 쪽으로 원래 원한 대로 통과시켜줘. 라는 그런 제스처가 되겠죠. 5조 원이 장난 아니죠. 미국에서도 그럼 일자리 마련되고, 그죠? 5조 원어치 일자리가 마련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 압박으로 보여지고, 어차피 투자할 건데 미국에다가 메가플랜 공개한 거죠. 어차피 투자할 거 빨리 투자해버리자. 그리고 이 결과도 SK를 계속 압박하는 거죠. 너네 까불지 마. 빨리 돈 내, 돈 갖고 와. 예, 그런 소리입니다. 삼성전자가 이제 오스틴 공장 이게 반도체 손실 한 4천억 원을 추산한다고 나오네요. 그래서 요거 때문에라도 또 좀 삼성전자가 좀 주가가 좀 안 좋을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좀 기대했던 대로 아침에 딱 일어났더니 다우보다 나스닥이 훨씬 많이 올랐고 S&P 당연히 그렇고요. 쿠팡이 중요하죠. 이제는 우리나라 이커머스 쪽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 이제 쿠팡이 value가 높아지면 우리나라도 네이버에 대해서도 valuation을 좀 달리 계산하겠죠. 그리고 이마트 같은 회사들도 달리 계산할 수 있겠죠. 우버라든가 테슬라도 매우 좋았습니다. 제가 평소에는 여기다가 기술주 혹은 빅테크주로 꽉 채워서 이제 다 없어졌죠. 딱 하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빼놓고는 없어졌습니다. 아, 테슬라는 있고요. 이건 2차전지 때문에 있을 수밖에 없고요. 우리나라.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우리나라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를 보기 위해서 얘하고 연동이 많이 되니까요. 쿠팡은 새롭게 상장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나라 네이버라든가 이커머스 쪽, 그리고 뭐 카카오도 지금 뭐 그 매물로 나온 이베이 코리아 매수하려고 그러죠. 뭐 물망에 오르더라고요. 그리고 우리나라랑 쿠팡에서 쿠팡과 지금 경쟁하고 있는 이마트, 그쪽을 보기 위해서 얘네들 주가를 추적을 해봐야 되고요. 테슬라는 당연한 거고, 식스 플래그는 저도 이거 미국에 있을 때 그 여름에 몇 번 놀러 갔는데, 이게 그 우리나라로 치면은 용인의 그 에버랜드에 있는 캐리비안 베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예요. 예, 물놀이 시설인데 되게 큽니다. 여기도. 저는 여기보다 우리나라가 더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사우스웨스트 에어라인은 뭐 하는 데냐면 이게 우리나라로 저가 항공입니다. 저가 항공, LCC. 저가 항공인데 이제 LCC도 어떻게 되는지 봐야 되겠죠. 그나마 살아남은 것들, 이제 어떻게 되는지 주가를 봐야 되고요. 리프트하고 우버 테크놀로지는 우버하고 똑같은 회사입니다. 똑같은 회사, 똑같은 사업을 가진 회사입니다. 뭐죠? 예, 차량 공유 서비스하는 업체죠. 예, 두 개가 같은 서비스를 하고요. 에어비앤비는 뭐죠? 이거는 숙박 공유하는 데죠. 숙박 공유. 이거 좀 보십시오. 지금 다 뭘로 갖고 왔습니까? 예, 이제 미국도 백신이 한 5월, 6월 달에는 다 마친다고 하네요.
바이든 대통령이 그렇게 좀 하라고 뭐 지시를 했다고 합니다. 미국은 뭐 백신 자기들이 개발했으니까 빨리 맞겠죠. 그러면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한 분기밖에 안 남은 겁니다. 그 다음부터는 이런 것들이 눌렸던 것들이 이제 계속 강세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렇게 포트를 갖고 와야 되고, 미국도 미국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요로 모셔야 돼요. 제가 볼 때는 뭐 좋아 보입니다. 여기 있는 것도 다 좋아 보입니다. 많이 올랐지만 다 좋아 보여요. 그러니까 요걸 계속 우리가 주시를 해야 되고요. 다음은 Fear and Greed, 탐욕과 욕심지수 보면, 이제 탐욕과 공포지수 보면 이쪽으로 왔다 다시 올라가고 있죠. 정상적으로 시장이 기능을 하는 걸로 보입니다. 어저께랑 반대죠. 어저께는 이쪽이 쉬었고 빅테크가 쉬었고 이쪽이 올라갔었고 오늘은 또 반대가 됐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오늘 시장 당일 등락률 보시면요. 처음에 좀 출발 잘 했다가 살짝 미끄러질 뻔 했었어요. 12시 조금 안 돼서. 그러다가 다시 제자리를 찾는 모습이었습니다. 매우 견고했고요. 환율도 제가 말씀드렸죠. 요날 이제 우리가 수요일날, 우리나라 시간은 목요일이죠. 미국 10년물 국채가 성공적으로 끝났기 때문에 내려올 것 같아요. 그리고 내일이 아니죠. 다음 주에도 수요일날 FOMC 공개회의, 우리나라는 목요일날 그럼 결과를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아마 떨어질 겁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제까지 FOMC에서 할 얘기는 다 했습니다. 다 했는데 뭘 더 하겠습니까? 그죠? 시장에서는 그때는 눈과 귀를 닫았고 이제는 열 겁니다. 이제 또 상승으로 가야 되니까. 수급 보시면 요게 의미가 있어요. 의미가 있습니다. 굉장히 오늘이 리셋된 첫날이죠. 역시나 연기금. 와, 하루도 안 빼놓네요. 어떻게 그렇게 얘기를 해도, 그죠? 정말 소름 끼칠 정도로 밉습니다. <laughs> 그래도 이제 얘네들은 이제 뭐 얘네들 미워할 수는 없고요. 자, 외국인이 오늘 중요한 포지션을 했죠. 오늘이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옵션이 끝나고 나서 오늘 포지셔닝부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외국인이 뭘 샀는지, 연기금 이렇게 팔아 쳐 드시는 중에도 뭘 샀는지, 그건 앞으로 훨훨 날아갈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유심히 봐야 됩니다. 그래서 외국인은 오늘 현물에서도 거래소 4천억 샀고 코스닥도 1,600억 샀습니다. 코스닥 1,600억어치는 굉장히 많이 사는 겁니다. 선물도 3,681억 원어치 샀어요. 콜옵션 사고 풋옵션은 조금 하방으로 걸었네요. 이거는 뭐 한 달짜리니까. 그렇게 전체적으로는 오늘 외국인의 이제 현선물 파생 포지셔닝은 이제 오늘만 뭐 보고 예단할 수 없고 속단할 수는 없습니다만 이제 이렇게 상방으로 보지 않을까. 그동안 많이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죠? 환율도 내려오고 이것도 올라가는 그런 아름다운 그림이 다음 주부터 그려지기를, 물론 어제부터 그려졌지만 예상해 봅니다. 예상이 아니고 바람이죠. 정확하게는.
다음으로는 오늘자 Today Top Pick 좀 볼까요? 롯데제과, 저도 뭐 이건 이런 종목들은 좀 섹시하지 않아서 투자 안 하지만 오늘은 뭐 이게 목표가가 굉장히 세게 나왔습니다. 70%나 나왔습니다. 그죠? 그래갖고 이건 5일선 공략이 당연히 되었던 종목입니다. 요게 답니다. 이거는 단데 이걸 한번 좀 자세히 보시면 보여줄 게 완전히 달라진 나. 그죠? 좋아질 일만 남았는데 올해 연결 영업이익이 1,515억으로 YOY 35% 증가를 하고요. 영업이익률도 한 7%가량 달하네요. 그리고 12개월 1년 forward PER로는 10.4배 정도니까 먹는 회사 치고는 굉장히 뭐 어떻게 보면 싸게 주는 거니까 더 봐야 된다 이겁니다. 이건 또 B2C잖아요. B2C는 PER를 더 주죠. 뭐 요건 간단히 요것만 다. 국내 영업이익이 향후 2년간 연평균 15% 성장할 것이다. 그리고 해외 영업도 연평균 2년간 28% 성장할 것이다. 어우, 굉장히 세네요. 사실 그러면은 해외 영업 물론 연결로 잡으니까 이것저것 따져야 되겠지만 15%, 28% 해가지고 최소한 20% 성장을 하겠네요. 그럼 얘는 PER 20조도 됩니다. 사실은. 그죠? Forward PER로는. 그래서 뭐 그 정도까지 안 주더라도 지금 가격은 무척 싸 보인다라고 이 애널리스트가 말을 했고요. 저 역시도 제가 뭐 이건 value를 안 내더라도 그 정도 될 거라고 보여져요. 두 번째 종목은 기아차입니다. 네, 기아차는 제가 그 follow-up 차원에서 갖고 왔습니다. 11만 5천짜리 나왔고요. 저희 목표가는 1차 11만원, 2차 13만원, 3차 15만원 정도 보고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이거 좀 뭐 간단하게 볼까요? 이것도 계속 딴 거 없습니다. 예. 21년 올해는 회복은 평균보다 빠르게, 또 마켓 쉐어는 지금보다 높게라는 소리고요. 두 번째로 EGMP 기반 전기차인 EV6를 3월에 공개할 예정인데요. 그러면 이제 이 기아차는 전기차, EV는 순수 전기차고요. PHEV는 plug and hybrid입니다. 그래서 이건 순수 전기차, 이거는 순수 전기차가 아니죠. 반만 전기차입니다. 이거 두 개 합쳐서 글로벌 점유율이 2.5하고 2.4% 정도로 늘어날 것이다 라는 거고요. 이것보다 중요한 건 이 그림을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저런 이렇게 EV가 늘어나니 PHEV가 늘어나니 뭔 말인지 모르시잖아요. 그죠? 요거 보시면 됩니다. 자, 기아차 요거부터 먼저 볼게요. 기아차하고 폭스바겐의 글로벌 판매 중 EV 비중 보시면요. 폭스바겐이 이만큼 올라오고 기아차도 따라가고 있죠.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주요 완성차 전 세계 업체 중에 PER인데요. 보시면 폭스바겐은 물론 당연히 1위입니다. 전 세계. 그렇기 때문에 PER도 14 정도 넘게 주고요. 그 지수 대비해서도 거의 비슷하게 줍니다. 그 다음에 2위 뭐 도요타죠. 2위가 도요타가 한 12, 13 사이 정도 주네요. 그렇지만 일본에서 보면은 일본 지수 대비해서는 조금 낮아요. 혼다, 네, 11에서 12 주네요. 11.5 정도 주네요. 포드도 11을 주고 GM도 10을 주는데 기아차는 뭡니까? 이거 PER 지금 <laughs> 9도 안 됩니다. 9도. 현대는 11 정도 되니까요. 현대는 11, 포드랑 맞먹는다고 치더라도 그럼 현대까지는 가야죠. 최소한. 그렇죠. 그럼 앞으로 얘가 PER 지금 8, 9 사이인데 10, 11, 제가 15까지도 안 바래요. 뭐 물론 폭스바겐은 전 세계 1위고 하니까 폭스바겐까지 바라지도 않아요. 뭐 현대차까지만 가더라도. 그리고 뭐 다들 차 타보셨겠지만 포드, GM 이런 차 진짜 너무하죠. 혼다, 뭐 도요타까지 몰라도 뭐 저는 기아차 뭐 전 타진 않지만 <laughs> 네, 하여튼 GM, 포드보다 훨씬 낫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게 국뽕이 아니고 진짜로. 그래서 이 정도는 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기아차는. 그래서 이제 기아차 OPM도 이렇게 뭐 7% 정도 회복할 수 있기 때문에 좋게 보고 있다 이 소리고요. 네, 저도 동의합니다. 그래서 오늘 요걸 보여드리려고 제가 갖고 온 겁니다. 세 번째는 LG화학입니다. LG화학이 요새 아까도 뉴스에서 보셨지만 국내, 해외 뭐 지금 천문학적으로 투자를 늘리고 있습니다. 네, 딱 저도 140만 원에서 150만 원 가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LG화학 더 이상 얘기할 거 없죠, 그죠? 예, 지금 이 보고서는 이제 미국에 투자할 것이다라는 건데, 요게 이제 하루 늦게 나온, 미리 작성한 거니까 뭐 아셨겠을 수도 있지만 이 보고서에서는 투자한 얘기가 안, 투자할 것이라는 예정만 있었고, 투자한 뉴스는 오늘 아침에 나온 겁니다. 어제랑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다행히 목요일 금요일이 장이 좋아서 네, 투데이 탑픽도 결과적으로는 다 아름답게 끝났고요. 위직 스튜디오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가온미디어는 제가 보시면 여기 선 그어놨잖아요. 이거 뭔 선이냐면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 첫 번째 오는 네, 볼루즈보다 하한선은 여기는 강력한 지지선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종가상 오차 없이 그냥 여기서 바로 반등했습니다. 이 뉴스입니다. 가온미디어가 AI 솔루션 기반 셋탑박스로 세계 최초로 개발 양산에 성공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글로벌 시장 장악의 포문을 열었다. 네, 이게 딱 이렇게 참 희한하죠. 요게 보세요. 요게 단기 휩소라는 건데요. 이렇게 해갖고 한 3일 갔다가 그죠? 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20% 팍 떨굽니다. 그 다음에 다 털어먹고 올라가요. 그죠? 또 그대로 올립니다. 참 무서운 애들입니다. 그죠? 예. 이런 거 안 당하시려면 공부 열심히 하시고 잘 하셔야 돼요.
다음으로는 다 도와줘서 이오플로우가 좋았죠. 이오플로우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여기서부터 뭐 계속 좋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좋을 예정입니다. 이오플로우는 제가 또 분석도 가끔씩 정밀하게 해드려요. CS 윈드, 예, 어제 제가 공략했다고 말씀드리고, CS 윈드보다는 CS 베어링도 공략해야 되겠는데 둘 다 다 떠버렸어요. 근데 CS 윈드 더 떴습니다. 제가 어떻게 재수가 좋아갖고 더 좋은 종목을 골랐네요. 수급은 어제도 보셨다시피 오늘도 그렇고 CS 윈드가 더 어제보다 CS 베어링이 더 좋았는데 CS 윈드 베어링 뭐 다 아무거나 좋습니다. 어쨌든 간에 오늘 거도 그렇고요. 보시면 롯데제과는 5일선 공략 당연히 성공했고요. LG화학은 뭐 안 내려왔습니다. 너무 세서 5일선 공략 해야 됩니다. 기아차 오늘 5일선 공략이 가능했었습니다. 네, 그럼 그저께 단타 치고 좀 물렸던 TCC 스틸 한번 볼까요? 얘가 좀 크게 해야 될 겁니다. 아마 TCC 스틸. 예. 여기서 이렇게 단타 치고 한 5% 먹고 빠져나왔다가 여기서 한 번 더 들어갔는데 물려서 그 다음날, 그날 종가에 한번 들어갔고요. 그 다음날, 네, 아침에 또 분할 매수를 했고요. 이게 물량이 너무 많아졌어요. 너무 많아져가지고 여기까지 괜찮은데 이거랑 이거랑 타는 바람에 <laughs> 너무 많아져서 여기서 일단 여기 걸 갖다가 다 이거 세게 타는 거거든요. 여기서 만약에 1을 탔다면 3, 6 이렇게 타는 겁니다. 이게 10%, 30%, 60% 이렇게 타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이제 이미 희석돼 가지고 여기서부터는 요 선 넘어가면서부터는 이제 수익권이 됩니다. 수익권. 요거 이해하시죠? 그래갖고 수익권이 돼서 여기서 물량 너무 많은 건 정리를 해야죠. 또 떨어질 수 있으니까. 떨어지면 또 잡으면 되니까. 그래서 여기서 물량 너무 많이 했던 거는 한 50% 정리를 하고 오늘 아침에 이렇게 급등을 해가지고 한 20%에서 25% 사이에서 제 수익이 20에서 25%입니다. 그래서 싹 정리하고 이제 소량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얘는 아직 죽지 않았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LG화학이 LG 이제 에너지 솔루션, LG 에솔이 계속 이제 투자하게 되면 이 회사가 좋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네, 다음으로는 흥국 F&B 좀 볼까요? 흥국 F&B는 제가 며칠 전에 계속 공략을 했던 종목이거든요. 이게 좀 마크 해볼까요? 아, 예. 흥국 F&B는 여기서 한번 먹고요. 나왔다가 여기서 한번 먹고요. 또 나와서 오늘 여기 잡은 거 오늘 상한가 같죠, 그죠? 쭉 예. 그래서 흥국 F&B랑 저랑 좀 궁합이 잘 맞아요. <laughs> 그래서 계속 오늘도 여기서 또 좀 팔고 나서 남은 거 또 잡아갖고 또 주르르 파는데 상한가에서 예, 조금 팔고 아직도 갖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제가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 이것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는 것도 있고 뭐 제가 또 여기서 리딩하고 이런 거는 문제가 클 수가 있어서 요런 끼 있는 종목들을 어떻게 알려드려야 되는가 미리 좀 알려드리고, 또 장중 대응까지는 제가 리딩도 아니고 뭐 하지만은 이런 종목 좀 알려드리고 공부를 좀 해드리려면 어떻게 되는지 제가 계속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저는 왜냐면 제가 이제 저는 전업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여기 있잖아요. 뭐 아침에 한 5시 정도 오면 늦게는 한 10시까지 있기 때문에 저녁. 그래서 모든 걸 공부 항상 해요. 그러니까 반은 이제 장 끝나면 가치투자 공부죠. 예, 종목들 분석하는 거 하고, 장중에는 이렇게 또 단타도 치고 해야, 그죠? 예, 라면도 먹고 살고, 그죠? 냉면도 먹고 살아야지 밥만 먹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게 이제 직업이니까 이제 전업으로서 이런 거 하는데, 또 유튜브는 또 그런 것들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한번 가치 투자도 계속 당연히 가야 되고요. 그 이제 전공이니까 제가 이때까지 했던 게 그거라서 그렇기도 하고, 급등주 같은 것도 어떻게 제가 효율적으로 좀 공부하시게끔 안내 드릴 것인가, 예, 참고하시게끔 해드릴 것인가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진짜 고생 많았고요. 이번 주가 아니고 3월 달 내내, 2월 달 내내, 실질적으로 1월 11일이 고점이었으니까 그 이후로 지금 거의 두 달 넘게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저의 바람이기도 하고 예상이기도 합니다만 또 주가가 valuation이 좀 많이 낮아져 있는 상태니까 우리나라 forward PER가 PER 16까지 갔다가 코스피가 이제 14까지 내려올 뻔 하다가 못 내려오고 15에서 다시 턴하거든요. 박스권에 대해서는 또 한번 제가 강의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예전도 말씀드렸지만 이제는 우리가 valuation이 부담스러워 갖고 막 치고 나가지 못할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이익 성장률이 뻔히 있는데 막 치고 나갈 수는 없고 아무리 돈이 풀렸다 그래도 박스권이 형성되면 박스권 상단에서 여지없이 팔고 또 지금처럼 이렇게 한 두 달 조정 받을 때는 사고 그렇게 하는 전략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그래서 일요일은 제가 여러 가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서 개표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방송을 올릴지 안 올릴지 그건 미정입니다. 하여튼 주말 푹 쉬시고요. 너무 걱정 마시고요. 다음 주부터 활기찬 또 주식시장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돈찍는TV의 돈찍는 기계였습니다. 불금 되십시오.